시간을 멈추는 마법. 으아, 휴가다! <laughs>
아, 우리는 너의 수호천사니까. 자,
어? 어? 이게 뭔데?
위험한 순간에 이 마법봉을 써. 기회는 세 번뿐이야.
우와! 야! 어? 어, 아, 벌써 한 번 썼네.
별일 없어야 할 텐데.
어? 여보세요? 아, 지금 휴가 가는 중. 어? 어? 야! 아, 큰일 날 뻔했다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아, 엉덩이야.
어?
어.
어, 저 사람은 내 꿈속에... 안 돼.